오늘도 어김없이 캠핑을 떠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단언컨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보지 못하셨던 굉장히 멋스러운 텐트를 들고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캠창의 삼 단계 영역에 들어온 게 아닌가 싶어요. 캠창의 이제 일 단계는 약간 요런 거죠. 아, 뭐 나는 이제 캠핑 요즘에 막 많이들 한다니까 어, 나도 이제 좀 가성비 좋은 이 캠핑 용품을 준비해 가지고 한번 가봐야지. 약간 요런 게 이제 일 단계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단계가 좀 이제 캠핑 두루두루 다녀보니까 여기저기 캠핑장에서 막 굉장히 멋들어지는 그 캠핑 씬들을 막 본 거죠. 아, 그럼 나도 저렇게 좀 구성을 해보고 싶은데 해서 이제 헬리녹스, 헬스포츠, 뭐 힐레베르그 막 이런 이런 고가의 브랜드들의 어떤 텐트들, 또 뭐 그 외 기타의 용품들, 그런 거를 이제 막 어, 사들이는 거죠. 그래가지고 잔뜩 막 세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제 삼 단계는 그런데 질린 거예요. 어, 막 맨날 뭐, 뭐 살라니까 다 품절이고 구하기도 쉽지 않고, 그리고 또 좋다는 텐트 이것저것 다 써봤더니 아, 막 걔들도 처음엔 좋았는데 아, 막 금세 질리고, 이제 막 그런 단계를 이제 넘어선 안 되겠다, 나는 좀 나만의 길을 좀 가야 되겠다, 이제 그런 게 삼 단계가 아닐까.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이 제가 들고 있던 마지막 헬리녹스 브이타프 텐트를 팔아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준비한 그 캠창의 삼 단계에 해당하는 그런 어떤 용품들, 세팅들, 그런 것들을 이제 매주 좀 보여드리면 더 재밌지 않을까.
와, 아, 너무 좋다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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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시 거의 다 됐는데, 아, 제가 오는 길에 아, 밥을 못 먹었어요. 일단 뭐 좀 먹으면서 좀 시작을 해볼게요. 아, 배고파. 아, 와, 씨. 호호. 이렇게. 제가 이제 오는 길에 새 텐트 얘기를 좀 소개해드렸잖아요. 아, 우리 저기 이웃 동네 헬창 형님들은 이제 근손실 날 걸 우려하는데, 이제 우리 캠창들은 감성 손실을 굉장히 걱정하죠. 그래가지고 저 포함 많은 분들이 이제 헬리녹스, 헬스포츠 이런, 이런 텐트들을 버리질 못하고 계세요. 아, 물론 뭐 걔들이 굉장히 마음에 드셔서 이제 막 구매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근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이 헬리녹스 거를 터널은 예전에 팔았고 브이타프를 요번에 팔았는데, 와, 팔기까지 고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 굉장히 고민이 진짜 짙었어요. 이렇게. 오. 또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많이 쓰는 텐트들이 굉장히 편하잖아요. 크기도 크고 메쉬도 많고, 특히 브이타프나 터널 같은 애들은 벽도 수직이고 굉장히 편안한데, 제가 이제 최근에 몇 번 그립스완이도 사고 이렇게 좀 캠핑을 해보니까, 와, 이게 좀 확실히 캠핑은 불편하면 불편할수록 더 재밌더라고요. 뭔가, 아, 진짜 좀 캠핑하는 느낌이 난다 그럴까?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진짜 거의 안 쓰는 텐트다 보니까 감성 손실이 날 걸 감수하고, 그리고 다시는 이제 구하지 못하, 못하기도 하고 안 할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이제, 어, 팔아버리고 새로 구입을 했죠. 이제 그래서 아무튼 오늘 처음 써볼 건데, 와, 이게 과연 감손실일 것인가 아닐 것인가, 아, 그거 저도 진짜 너무 궁금합니다. 아, 배고파. 거의 다 됐나? 어우. 음. 제가 이제 한 재작년에 와이프랑 결혼기념일 때 육삼 빌딩 그 꼭대기에 있는 뷔페를 간 적이 있어요. 와, 거기가 일 인당 한 십오만 원이었나? 그 정도 됐거든요. 어떤 그 코스 메뉴가. 와, 이렇게 나와서 캠핑하면서 딱 이런 거 먹으면은 하, 육삼 빌딩 그 육십삼 층에서 전망 보면서 먹는 거보다 메뉴는 진짜 비록 요 소세지일 뿐이지만 와, 훨씬 나요, 훨씬 나. 아, 아, 이거 소세지만 먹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요 닭까지 한번 먹어야지. 자, 식용유를 붓고 예열하고 오에서 팔 분. 오씨, 오씨. 아, 음, 아, 음. 자, 이제 밥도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텐트를 한번 설치해 볼게요. 오늘 사용할 요 놈은 핀란드에서 온 호우포라는 텐트입니다. 진짜 어마무시한 놈이에요. 일단 한번 보시죠. 일단 요 놈은 진짜 굉장히 특이해요. 이 놈은 약간 변형된 티피 텐트의 형태거든요. 근데 신기하게도 두 조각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반반씩. 그래서 한 놈은 문이 달린 곳, 한 놈은 이제 벽이 달린 곳이죠. 거기다가 화목난로를 위한 이 메탈로 된 홀재까지 뚫려 있어요. 진짜 이거 핀란드 놈이라 우리나라에 사진도 거의 없어요. 이제 저보다 먼저 쓰신 분이 이제 한 분 계시죠. 용용 캠퍼라는 분이 계세요. 일단 어쨌든 저도 처음 보는 놈이니까 자세한 설명보다는 일단 오늘은 한번 저도 처음 느껴보는 어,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아, 요렇게 접혀 있구나. 오케이. 아, 반대가리 접고 반대가리 접고. 와, 이게 색깔부터 어마무시하네. 오케이, 요렇게 반대가리. 그 다음에 문 쪽. 요 놈이 이제 두 개의 파트가 이렇게 지퍼로 연결이 됩니다. 근데 왜 이거를 텐트를 파트를 두 개로 나눠 놨을까? 어, 그거는 전혀 감이 안 오네. 오케이. 이제 이 텐트는 딱 치기도 전에 단점이 벌써 있어요. 있기는. 세상에 완벽한 텐트는 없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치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팩을 박는 위치 때문에 이 텐트의 크기에 비해 공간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한다는 그런 단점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이제 폴대만 딱 세워주면 끝나는데 진짜 폴대가 어마무시합니다. 이거 보세요. 두께 보세요. 아... 아...
와, 이 티피라 그런지 처음 치는데 그렇게 헤맬 게 없네요. 조금 귀찮을 뿐. 끝났다. 아, 죽이네. 두 천이 맞붙는 곳에는 이렇게 스킨을 이렇게 감싸가지고 묶어줄 수 있는 스트랩이 있어요. 비 들어오지 말라고. 근데 뭐 오늘 같은 경우 얘를 굳이 다 해줄 필요는 없죠. 근데 한번 처음 치는 거니까 한번 좀 그래도 음, 요렇게. 와, 다 쳤어요. 대박입니다. 불편함의 끝이에요. 불편함의 끝. 문도 이렇게 밑에 턱이 있어요. 근데 이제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불편할수록 캠핑이 재밌죠. 캠핑 불편해야 돼. 자, 텐트 친 김에 화목난로까지 한번 세팅해 볼게요. 어우, 그렇지. 오씨. 아직 이 화목난로의 연통 구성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지난번에 올려놓은 총정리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보시고 오시면 어, 충분히 누구나 화목난로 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 아, 장난 아니다. 자, 이제 불 피울 준비 가야죠. 아이고. <clears throat> 어우, 이 마키그릴 써본 이후로 와, 진짜 이것만 쓸 것 같아요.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제 전에는 귀찮아가지고 장작 자르기 그냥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불 안 붙어서 더 귀찮아요. 그래서 충분히 짜게 해서 넣어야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아, 근데 확실히 이게 평소에 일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아, 이 자세가 안 나오네. 아. 자, 어, 이제 저녁 먹어야죠. 아. 자, 오늘 저녁은 굉장히 특별한 저녁입니다. 저희 대원님들께도 특별한 저녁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이제 대원님 중에 서울에서 이설 함흥냉면이라고 하는 그 냉면집을 운영하시는 대원님이 계세요. 근데 그분이 그 냉면집에서 이제 하는 냉면을 밀키트로도 이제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시거든요.
이제 그분께서 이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어떤 광고 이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어, 왜냐하면 제 유튜브보다 그분의 냉면집이 더 유명할 것 같아서. 그래서 그 대원님께서 그냥 약간 뭐라고 하지? 이렇게 얘기하면 좀 재수없지만 팬심? 어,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제 냉면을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제 냉면을 제 것만 지원해 주신 게 아니고 이제 제 거 플러스로 이 인분씩 열 세트를 지원을 해주시기로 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 맛있는 냉면을 저만 먹지 않고 우리 대원님께도 좀 나눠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정말 감사하고, 제가 사실은 원래 이 냉면을 지난주에 이제 먹고 또 우리 대원님들한테 나눠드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지난주에 우리 그 팀원분들이 막, 어? 뭐야, 막 백숙 막 이런 거 가져오셔서, 아, 도저히 막 이게 먹을 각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먹고 있는데, 또 하나 약간 제가 이제 이 또 오늘 이 냉면을 제공해 주신 우리 대원님한테 너무 더 감사드리는 거는, 제가 이제 최근에 그 텐트를 이제 대원님들한테 드리는 어떤 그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잖아요. 그 이벤트를 제가 이제 너무 공개적으로 하다 보니까 평소에 제 영상을 재밌게 봐주시는 분께, 물론 결과적으로는 좀 그렇게 평소 제 영상을 잘 봐주시는 분께 돌아갔는데, 이제 지원해 주신 분들의 면면을 제가 이렇게 좀 인스타로 보니까 이제 그 이벤트만 그냥 참여하기 위해서 잠시 이제 지원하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평소에 제 영상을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한테 좀, 좀 먼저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음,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저희 대원님들이 어, 댓글로 좀 이렇게 이 냉면 관련된 거 말고 그냥 재미있는 댓글, 기분 좋은 댓글, 뭐 또는 웃긴 댓글 이런 걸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댓글을 보고, 어, 저희 이제 평소에 대원님들 댓글 많이 보고 이제 어떤 분이 제 영상을 재밌게 보시는구나 다 잘 알고 있으니까 이제 저희 제 영상을 재밌게 봐주시는 대원님께 우선적으로 좀 요 냉면 밀키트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가 약간 어, 맛있는 거 따지는 거로 하면은 또 둘째가라면 서럽거든요. 이 냉면이 제가 봤을 때는 한 두세 가지 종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국물이 굉장히 동치미스러운 그런 어떤 굉장히 맑고 상큼하고 달콤한 그런 국물의 냉면이 있는가 하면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냉면은 뭐냐면 진짜 고기 육수 냄새가 진하게 나면서 새콤달콤한 그런 냉면이거든요. 이 냉면이 근데 그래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제가 지난주에 딱 그냥 먹어봤는데 그냥 아무 큰 기대 없이 그냥 먹었어요. 왜냐면 냉면이야 뭐 하도 자주 먹고 종종 먹으니까. 어, 근데 깜짝 놀랐어요. 어, 엔간한 냉면집에 가서 먹는 것보다 어, 훨씬 맛있더라고요.
어, 이제 끓기 시작하네. 이 냉면이 어, 조리법이 굉장히 간단하더라고요. 삼십 초면 돼요, 물 끓고. 자, 물 끓면 이제 면을 집어넣습니다. 어, 잠깐 시계 켜야지. 삼십 초라서 자, 집어넣었어요. 오케이, 삼십 초. 자, 여기다가 얼음을 띄우고 고명을 넣어가지고 먹으면 끝나죠. 육수를 그냥 이 인분을 다 넣어버려가지고 면 일 인분에다가 조금 보기에는 좀 그런데 장난 아니에요, 이거 진짜. 그리고 제가 또 고명을 또 하나 빠뜨리고 왔네, 오이 고명을. 아, 근데 또 이 냉면은 또 삼겹살에 또 싸먹어야 또 제맛이죠. 뭐 아니면은, 응? 돼지갈비라든지. 와, 씨. 아, 일단 또 싹 익을 때까지 그냥 먹고 있죠 뭐. 아, 어허. 아, 와, 음, 아, 얼음 더 넣어야 돼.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여러분, 이 미니 로스터가 이거 굉장히 좋아요. 이게 이 밑에 그물망이 괜히 달려 있는 게 아니고 이 불을 직접적으로 고기에 닿지 않게 해가지고 고기를 타지 않게 만들어 주거든요. 오, 이거 진짜 강추. 비싸지도 않고. 어, 딱 기분 좋게 익은 것 같은데. 보자. 역시 우리 캠창들한테는 하, 일주일에서 이 시간이 진짜 제일 소중하죠. 아, 음. 아, 이제 춥기도 하고 비가 한 방울씩 똑똑 떨어지고 있어요. 이제 딱 텐트 안에 들어가서 화목난로 제대로 한번 개시를 해볼게요. 아, 화목난로 틀어놓고 드라마 보는 기분은 어떨까요? 아.
자, 와, 이거 너무 죽인다. 그렇지. 자, 어느 정도 됐어요. 와, 씨. 와, 덥다. 와, 장난 아니에요. 우와, 더워. 와, 와, 이거 화목난로 못 되겠는데요? 너무 더워서? 와, 더워. 씨. 와, 어젯밤에 갑자기 비가 쏟아져가지고 와, 힘들었어요. 젖으면 귀찮아지는 것들 좀 빼가지고 차에 넣고. 아, 아하, 좋다. 어, 이제 슬슬 가야죠. 요놈은 이제 요렇게도 나중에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여름이나 뭐 조금 날씨 좋을 때. 어, 그래서 활용도가 그냥 단순히 티피 텐트보다 훨씬 넓죠.
자, 오늘 캠핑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저희 대원님들 돌아오는 평일 또 화이팅 하시고 다음 주 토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